모두 참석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 몇 분께서 어, 도착을 못하셨는데 아마 진행하다 보면은 도착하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경기동부 상공회의소 일월 하계 오찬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상공회의소 총무팀의 전진환 부장입니다. 네, 계속되는 폭염의 날씨와 바쁜 일정 속에도 오늘 함께해 주신 상공회의소 임원과 의원 그리고 외빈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오늘 오찬회는 올해 상반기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상공회의소에 많은 관심과 참여 그리고 성원을 보내주신 임원님과 의원님 그리고 외빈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오찬회가 짧은 시간이지만 소통하시고 교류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장소가 좀 어, 불편하시지만 그래도 국민의례 간단히 국기에 대한 경례만 좀 진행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잠시 일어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국기에 대한 경례 바로 네, 이하 국민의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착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오늘 오찬회에 참석을 해주신 네 외빈을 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오찬회를 어, 주최하시고 지역 경제와 회원사를 위해서 항상 애쓰시고 계신 경기동부 상공회의소 이홍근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남양주시 주광덕 시장님을 대신하여 홍기선 부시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구리시 백경현 시장님을 대신하여 엄진숙 산업지원 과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상공회의소 성희승 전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상공회의소 원로이신데요. 장성규 전 고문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시청에 이제 국장님과 같이 참석해 주신, 어, 남양주시 이배경 재정경제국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남양주시 이번에, 어, 저희 주무팀장 새로 오셨는데요. 박희진 기업지원팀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이 외에도 오늘 참석해 주신 저희 상공회의소 부회장님, 그다음에 감사님, 상임위원님, 또 경제자문님, 의원님, 어, 한 분 한 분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데요. 시간 관계상, 어, 그렇지 못하는 점 널리 참여, 어, 참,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참석자 명단은 저희가 좌석에 놔드린 봉투에, 어, 한 분 한 분, 어, 참석자 명단을 기재를 해드렸습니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오늘 행사를 주관하신 경기동부 상공회의소 이용균 회장님을 모시고 환영의 인사 말씀을, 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용균 회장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기 전에 오늘 임의원 오천 간담회에 외부 손님 몇 분을 함께 모셨습니다. 호명드리면 잠시 일어나서 주시기 바랍니다. 정동욱 국민은행 호평센터장님, 네, 문경원 기업은행 남양주 지점장님, 유희동 마석 지점장님, 네, 김연옥 하나은행 호평지점장님, 이상 지역금융 지점장님 네 분입니다. 우리 임원님들과 인사 나누시라고 특별히 모셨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경기동부상공회의소 회장 이용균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어, 칠월 중순 집중호우로 많은 피해가 있었고, 최근에는 연일 무더위를 넘어 폭염이 기승을 부리는 날씨 속에서도 우리 상공회의소 임원님, 의원님, 그리고 외부인을 모시고 함께 하계 오찬회를 갖게 되어 참으로 반갑고 감사한 마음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벌써 절반을 넘어섰습니다. 그동안 경기동부상공회의소가 추진한 다양한 사업이 순조롭게 잘 진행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자리에 계신 임원님과 의원님의 아낌없는 관심과 성원 덕분이라 생각합니다.
상반기 동안 우리 상공회의소는 씨이오 아카데미, 조찬강연 포럼, 진심소통 간담회, 상공대상 시상식, 각 위원회 활동 등 다양한 서비스를 통해 회원사와 함께 성장하는 상공회의소로서 역할을 다하고자 했습니다. 특히 남양주 시장님과의 두 차례 진심소통 간담회를 비롯해 남양주시의회, 남양주 세무서 등 유관기관과 활발한 소통을 통해 우리 기업의 어려움을 전달하고 기업애로 해결책을 모색한 것은 큰 성과라고 하겠습니다. 하반기에도 지속적인 정책 제안, 기업 환경 개선, 회원사 지원에 더욱 힘쓰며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돌파구를 열어가겠습니다. 오늘은 그동안의 노고를 잠시 내려놓고 건강한 음식과 함께 담소를 나누며 마음의 여유를 가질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이 건강하심과 함께 하시는 일마다 항상 행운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영준 회장님의 환영의 인사 말씀이 있으셨습니다. 다음은 남양주시 홍지선 부시장님을 모시고 인사 말씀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시장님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부시장 홍지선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인사 말씀에 앞서서 오늘 이 자리 그 주광덕 시장님께서 참석하셔야 되는데 일정상 부득이하게 대신 제가 참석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너그러이 양해해 주시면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대내적으로 국제 경제가 좀 녹록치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더 피부로 느끼실 텐데요. 가뜩이나 어려운 이 시기에 또 미국과의 무역 협상, 관세 협상으로 또 어려운 위기에 직면해 있는데요. 또 조속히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고요. 이런 위기 속에서도 우리 묵묵히 지역 경제의 버팀목이 되어주시는 우리 지역 경제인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남양주에서도 주광덕 시장님, 시장님 이하 우리 모든 공무원들이 올해를 남양주 산업생태계 대전환의 원년으로 선포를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전통적인 제조업뿐만 아니라 미래의 남양주 먹거리를 확보하기 위해서 첨단 산업을 유치를 위해서 저희 발벗고 뛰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우리은행 옆에 있는 카카오 등 데이터 센터도 유치를 하고 있고요. 앞으로 미래의 성장 산업 남양주를 더욱 성장시키기 위해서는 첨단 산업이 필요하다는 목표 아래 우리 미래의 먹거리를 확보하기 위해서 여러 기업 규제 확, 그러니까 기업 규제를 획기적으로 개혁을 하고 또 인프라를 확충을 하고 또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 다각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기 위해서는 여러 기업, 지역 경제인 여러분 그리고 상공회의소 여러분과 긴밀한 소통이 필요하다고 보고요. 저희 남양주에서도 앞으로도 더욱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는 그런 시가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폭염 속에 더위 건강 관리 잘 하시고요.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부시장님께서 인사 말씀 해주셨는데요. 참고로 부시장님께서 오늘 빈손으로 오기가 좀 그러시다고 어, 후식으로 수박을 푸짐하게 여러 통 가지고 오셨어요. 어, 식사하시고 나서 수박 맛있게 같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시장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조금 출출하실 텐데요. 그래도 오늘 준비된 거 얼른 말씀드리고 예, 식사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저희 이천이십오 년도 상반기 경기동부 상공회의소가 진행했던 주요 업무에 대해서 간략히 보고를 드리도록 할 텐데요. 아까 봉투에 보시면은 저희 업무 보고 자료를 같이 넣어드렸습니다. 제가 간략하게 빨리빨리 말씀드릴 테니까요. 함께 같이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 추가로 궁금하신 점은 나중에, 어, 문의 주시면 자세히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페이지부터 봐주시면 되는데요. 일월 구일에는 이천이십오 년 신년인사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약 이백 분이 참석한 가운데 상견례와 덕담을 나누며 새해를 힘차게 출발하는 의미 있는, 어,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 일월 십오일에는 일월 임원 월례회의가 상위 교육장에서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천이십사 년도 사업실적과 결산안을 포함한 주요 내용을 보고드렸습니다. 또 이월 십이일에는 남양주 세정, 세무서장님과 초청 간담회가 상위 교육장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어, 기업 승계 절세 방안과 이천이십오 년도 세정 방향 등에 대한 소통이 있었습니다. 이월 십구일에는 정기위원총회가 개최되어 사업실적 및 결산 안건 의결과 그 외 팔 대 보궐임원 선출, 명예회장 추대, 위원회 회장 위촉장 수여 등의 주요 의제가 처리되었습니다.
삼월 십칠일에는 일 분기 진심소통 기업인 정례 간담회가 남양주시청 여유당에서 열렸습니다. 상의 회장님과 주광덕 남양주 시장님을 포함한 사십여 명이 참석하여 규제 해소와 기업 애로사항에 대해 건의와 소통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또 삼월 십구일에는 제십일 차 조찬강연 포럼이 열렸으며 오태민 한양대 교수를 초청하여 트럼프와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결제 시스템이라는 주제로 강연이 진행되었습니다. 같은 날 제십칠 회 경기동부 상공대상 및 제오십이 회 상공의 날 기념 표창 수여식이 개최되어 총 오십오 분의 어, 대표님들께 수상의 영예를 안겨드렸습니다. 사월 팔일에는 상의와 남양주 도시공사 간의 지역경제 활성화 일자리 창출 방안이 함께 논의되었고요. 사월 십오일에는 제십팔 기 씨이오 아카데미 최고 경영자 과정이 개최된 바 있습니다. 사월 십육일에는 사월 임원회의가 열렸으며 이계문 남양주 도시공사 사장님이 참석하여 업무에 대해서 소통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사월 십팔일부터 십구일에는 올해 입학 신입생이신 제십구 기 씨이오 아카데미 경영전략과정 입학식과 워크숍이 진행되었습니다. 사십 명이 참석하여 교육을 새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사월 이십사일에는 경북 산불 성금 기탁식이 지-, 진행되었습니다. 총 사십이 개 업체가 참여해 주셨고요. 모금한 성금 사천백사십일만 원을 남양주시 복지재단에 전달한 바 있습니다. 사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육일까지는 청년기업인 미래포럼 워크숍이 진행되었고요. 이십칠 명의 기업인 이 세분들이 같이 참여하여 현재 교류와 경영 교육을 받고 계십니다. 사월 이십팔일에는 상의와 매그너스 요양병원과의 지정병원 업무 협약이 체결되었고요. 오월 이십일일에는 제삼 차 상임위원회가 개최되어 의안 의결과 함께 상의 발전 방향을 논의하고 조성대 남양주시의회 의장님 초청 간담회를 함께 개최한 바 있습니다. 오월 이십이일에는 구리 남양주 교육청과 산학연계 직업계고 취업지원 업무 협약이 체결되었고요. 오월 이십구일에는 써니힐 골프클럽에서 상의 회장배 친선 골프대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이날 골프대회를 통해서 회관 건립기금 이천오십만 원이, 어, 모금이 되었습니다. 유월 십삼일에는 제십이 차 조찬 강연 포럼이 있었고요. 정재찬 한양대 교수를 초청하여 백 분이 참여한 가운데 강의가 진행되었습니다. 다음 유월 십삼일에는 주 경진 씨엔씨와 주식회사 솔푸드에서 회원사 현판 증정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상의 회장님과 임원님들께서 함께 참석해 주셨고요. 유월 이십사일에는 남양주시청 여유당에서 이 분기 진심소통 기업인 정례 간담회를 남양주 시장님과 함께 진행하였습니다. 유월 이십오일에는 청년기업인 미래포럼에서 주식회사 자코모, 어, 부회장님으로 계신데요. 자코모를 방문하여 창업 스토리와 경영 경험을 함께 공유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어, 이외에도 상반기 동안 각 위원회도 활발히 활동을 이어갔는데요. 골프위원회는 이월 해외 워크숍을 비롯하여 삼월부터 칠월까지 매월 월례회를 진행하였고, 산악위원회도 매월 월례회를 통해 시산제를 비롯하여 산행을 매월 진행하였습니다. 여성기업위원회도 일월부터 매월 월례회를 개최하였고, 이월에 출장 유치 시 이월에 워크숍이 진행된 바 있습니다. 네, 회원사 임직원을 대상으로 한 실무교육도, 어, 상반기 동안 계속 진행이 되었는데요. 무역교육, 에이아이 마케팅 교육, 제조업 법정교육, 사업주 노동법률 교육, 산재 예방제 교육, 중장비 교육 등이 진행되었고, 아, 앞으로 하반기에도 계속 진행될 예정입니다. 또 국가 자격 검정도 진행되었고요. 상설 검정은 구천구백칠십칠 명이 응시하였고, 정기 검정은 백칠십 명이 응시하였습니다. 또 무역 인증 및 원산지 증명 발급이, 어, 천사백삼십 건 등 진행되었고 처리되었습니다. 또 남양주 수출지원센터도, 어, 천삼십구 개 기업의 일 대일 수출 상담을 해드린 바 있고요. 또 제조물 책임 보험료 지원 사업에는 삼십삼 개 업체가 신청하여서 기업당 최대 백만 원의 지원금을, 어, 지원해드렸습니다. 또 전자서명 공인인증 발급 대행도 저희가 매달, 아, 매월 진행하고 있고요. 기업사랑 뉴스 저희 상공회의소 홍보지도 매월 발행을 하여 천사백 부를, 어, 회원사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상위 카카오톡 비즈니스 채널을 운영 중인데요. 어, 스물세 건의 기업 지원 사업에 대해서 안내를 수시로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이백구십삼 분의 대표님들께서 친구로 아이디 해주셨는데요. 혹시 상공회의소 카카오 채널 아직 친구 추가 안 해주신 임원님, 의원님 계시면 예, 친구 추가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국민취업 지원, 지원 제도에는 총 삼백삼십오 명이 참여해 주셨고, 중장년 스킬센터는 천삼백팔 명의 취업 성과를 냈으며, 시니어 인턴십은 백오십육 명이 성과되어 취업자 지원금을 지원해 드린 바 있습니다. 이렇게 이상 지난 상반기 우리 상공회의소가 추진했던 업무 중 주요한 부분을 발췌를 하여 간략하게 보고를 드렸습니다. 어, 하반기에도 어, 예정되어 있는 사업과 서비스가 많이 있습니다. 임원님과 의원님들께서 많이 참여 부탁드리고요. 저희도 충실히 진행하여 상의와 회원사 발전에 어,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간략하게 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혹시 궁금하신 점은 추후 말씀해 주시면 자세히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오찬에 앞서서 잠시 저희 그래도 기념사진 촬영을 남기고 싶은데요. 밖에 나가긴 너무 더우시고 또 복잡하시고요. 저쪽 저희 은동민 대리가 뒤에서 사진을 좀, 어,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쪽 보고 계신 임원님들만 좀 몸을 돌려서 저쪽 저희 직원님 좀 바라봐 주시고요. 회장님하고 부시장님, 그다음에 상임회장님 세 분만 앞으로 좀, 네, 나와주시면.
네. 예, 사이사이 얼굴 나오게 이렇게 좀 봐주시고요. 네. 네. 네, 나온 대로 그냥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제가 상공회의소 하면은 화이팅 한 번씩 하겠습니다. 네, 상공회의소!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준비된 오찬을 함께 나누는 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식사 메뉴는 어, 특별히 그 흑염소 고기로 준비를 했습니다. 정성껏 준비를 했으니까요. 맛있게 드시고 어, 무더운 여름 건강하게 잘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잠시 후 식사 편하게 하시고요. 좀 이따 건배제의 한, 한번 할 예정입니다. 어, 편하게 물이나 음료수나 또 약주 한 잔씩 채우셔가지고 잠시 후에 건배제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굿이야?
감사드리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야한 걸 갖고 다녀. 요새는 소지만 해도 걸리는 거야.
아, 오늘 이 염소 고기를 하는 데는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어, 보통은 염소고기 다 수입고기라고 합니다. 어, 그 수입고기를 갖고 하는데, 어, 오늘, 어, 이 염소는, 어, 우리 여기 국산 토종 키운 거를 두 마리를 잡았어요. 그래서 맛이 좀 다른 겁니다. 어, 그래서 오늘 그 염소고기 드시고, 어, 이 무더위 건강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저희 가스가 너무 없어요. 가스가 너무 없어요. 가스가 많이 없어요.
여기 한 명이야 더 왔냐?
예.